아니, 두 분 뭐 하세요?
아유, 끄트머리가 닿아요.
아니, 선인장이니까 당연히 닿지. 닿으면 아프고.
아니, 이거
아니, 안 아플 줄 알았어.
아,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지 않아?
맞아.
넘어가봐요. 아, 절대 안 되지. 이게 될 리가 없지.
학교 다닐 때 뜀틀 안 해봤어, 뜀틀? 이야!
와!
오!
어, 되네?
됐어!
대박! 와, 대박!
오, 되네.
역시 뜀틀 킹.
오, 되네?
뜀틀 킹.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고?
이야!
야!
아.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주변을 살펴보면은 황량한 사막이에요.
언니.
모든 것이 다 말라버린 마인크래프트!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이 세계의 마지막 남은 나무.
어?
어?
얘요?
네, 이 세계의 마지막 남은 나무예요. 야!
어! 그럼 어떡해.
아야!
이 세상의 마지막 남은 나무를 그렇게 함부로 대하면 안 돼요.
아니, 아직 나무 캐지도 않았어요.
그니까.
이 바보들, 바보들.
뭐지? 화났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2대1
또?
어이?
마크 초고수 바로 나, 이 로빈님 대 루야님 외 한 명.
어, 맞지, 맞지, 맞지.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왜?
먼저 제거해! 먼저 제거해! <laughs>
<laughs> 자, 아무튼 여러분들 뒤에 나무 보이세요?
네.
저게 이제 이 세계의 마지막 남은 나무와 묘목인데요.
네.
서로의 묘목을 뺏으면 되는 게임입니다.
묘목을 뺏으라고요?
네.
그니까.
그 뒤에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맞아.
네. 근데 여러분들은 나무가 있잖아요. 운이 좋으면 저 나무에서 좋은 것도 나올 수 있고.
아닌 것 같은데.
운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아니요. <laughs> 아, 왜 그래? 아, 그럼 자리 바꿔?
이거 이상해. 이거 저번에 그 곡괭이처럼 뭔가 있을 것 같아.
아, 그럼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자리 바꿔.
그니까.
아니에요. 여기서 해보죠 뭐.
어, 그래요. 그러면 일단은 그 서로의 묘목을 보호하기 위해서 방어막을 구축하는 시간을 좀 가질게요.
오.
오케이.
상자에 보면은 기본적인 것도 있어요. 어디 보자.
뭐 있어요? 뭐 있어요?
아, 좋아. 이런 거 있으면은 그냥 지키지.
오.
석재?
호자, 호자, 호자.
뭐 나왔어요?
저기만 막 기반함 있고 그런 거 아니겠지?
<laughs> 아니, 무슨, 아유, 나를 무슨,
맞아.
우리는 막 금 가 있는데 저긴 금 안 가 있고 막 그런 거 아니야?
어, 뭐야, 제나님 거 왜 금가 있어?
내가 금 가 있어.
내 것도 금가 있어. <laughs>
왜?
어? 안 가 있는 것 같은데?
가 있어.
안 가 있는 것 같은데?
봐봐.
이상하다.
이상하다.
나무만 지키면 돼. 내 나무. 어.
뭐지? 나 여기로 두른다.
오케이.
아니야, 그래도 적당하게 넓은 건 중요해.
<laughs>
우리 곡괭이 없어.
아, 맞다! 잠깐만, 그럼 들어오는 입구는?
<laughs>
그래라?
우리 안에서 그냥 살까?
아, 거기 나무 하나 있네.
이걸로 입구를 짓자고요?
안 지을 거예요?
어.
아니, 우리가 근데 <laughs> 밑에 돌에 다 둘러버렸어.
나 다 썼어.
<laughs>
뭐야?
나 다 썼어.
다 썼어?
어.
아, 이거 나무 있잖아요, 거기. 아, 바보들. 계산을 철저하게 못하니까 그런 일이 발생을 하는 거라고요.
어쩌라고요?
아니, 그냥 그렇다고. <laughs> 아, 왜 이렇게 날이 서 있어요, 두 분 다?
어쩌라고요.
어? 너무 나한테 너무 많이 졌나?
아니, 맨날 로빈님이 이거 하면은 혼자만 막 사기캐처럼 막 하잖아요. 우리 여기 남겨놓자.
맞아.
우리 못 들어와.
제가 너무 사기캐처럼 잘하는 거예요.
얌체.
야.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한바탕 해볼까요? 그럼 시작합시다. 근데 저 나무를 안 벤다고?
제나님, 우리 혹시나 모르니까 한번 나무 잎만 한번 캐볼까? 묘목이 나올 수도 있잖아.
나무님만?
어, 잠깐 들어온다! 들어와!
<laughs> 아, 까비 걸렸네.
내가 캐볼게, 내가 캐볼게.
오케이, 나 지킬게. 난 못 지나간다.
빠르바르밤 빰.
나무 묘목 나오네?
어, 좋아.
어?
와, 아파!
뿌슝. <laughs> 짜세이!
아!
짜세이! 짜세이! 아!
내 칼 뺏었어!
야, 내 나무! 안 돼!
칼 뺏어.
어떡하지?
어림없다.
아니, 그럼 지금 설마 두 분 나무 지금 베고 있는 거예요?
네.
아니, 그렇게 마지막 남은 나무 하나를 막 베어도 되는 겁니까?
오늘 우리 묘목 두 개는 더 있는걸?
그렇구만. 아, 그럼 차라리 그냥 내 묘목만 지키고 시간 끌면 내가 이기는 거 아닌가, 이거?
<laughs> 어? 아닌 것 같아.
내가 묘목이 더 많은데 뭐.
이게 뭐가?
죽여본다고? 야.
아, 아니야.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에, 뭔가 헛걸 들으신 거겠죠.
맞아.
여러분, 근데 솔직히 제가 유리합니다. 짠! 오.
아!
Oh yes. Oh yes. Oh yes. Oh yes. Oh yes! 스파르타! 오, 오, 오! 들어와.
뭐야?
들어와.
재수 없어.
들어와. 다 어디 갔어? 들어와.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안 통해. 어, 야, 어디가? 야, 그거 우리 집인데. 야, 우리 집, 우리 집. 거기 안 서? 안 서?
빨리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laughs> 야, 짜, 짜, 짜.
빨리 빨리 올라가.
오, 저도 뭐야?
뭐야?
오, 저거 뭐야?
뭐야, 나무의 수호신이가 아니,
<laughs> 아, 나무가 화났네. 아, 그러게.
나무님, 거기
왜 나무를 막 함부로 베고 그러세요? 나무들이 화났네, 인간한테.
됐어, 나 삐졌어.
무서워. 나무님 무서워. 나무님 죄송해요. 아, 나무님!
자, 이쪽에 남은 나머지 <laughs> 나무 하나를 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님 안 보여요!
너 칼 어디서 왔어?
님한테 뺏은 칼이요.
<laughs> 자, 요 나무 하나를 마저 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무님 안 보여요! 앞이 안 보여요! 나무님!
<laughs> 자, 이제 나의 승리가 코앞이다. 요! 어?
어?
우리도 신 있어?
아! 야!
우리도 신 있어!
어? 뭐야? 나 왜 죽어? 나 왜 죽어?
제나님, 우리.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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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고마워. 우리 선인장을 해야 되나?
아니, 잠깐만. 이게 아니라, 딱 보니까, 이게 왜, 우리끼리 싸우는 게 아니라, 마지막 남은 나무들이 사람들에 의해서 화가 많이 났나봐요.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협동을 해가지고 나무를 잡아야 되나봐.
이거 얘는 그대로 둬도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내가 함정 파놓은 거에 걸렸어.
못 올라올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내가 함정 팠는데 이게 로빈님이 잡은 함정이 아니라 나무를 잡아버렸네?
그러게.
이거 좀 잡아보자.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니, 이거 잡아보자. 뭐, 잡으면 나올 수도 있잖아.
안 잡혀. 안 때려지는데.
안 때려줘?
맞아.
설마 도끼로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런가? 야, 나왔어! 야,
아! 아!
왜 두 마리냐? 왜 세 마리냐? 오,
왜 안 들리지?
님들아, 우리
오,
안 돼!
도끼로 잡아보자, 도끼로.
아, 도끼 있어요?
없어!
만들어야죠, 만들어야지.
야, 도끼를 이 와중에 어떻게 만드냐?
어떡하지? 어떡하지?
묘목을 다시 심으면 조금 기분이 가라앉으실 건가요?
아니, 그러게 왜 가만히 있는 나무를 캐가지고.
누가 캤어?
제나님, 나무 막대기 있어요?
나 막대기 있어, 나무 막대기!
와!
막대기는 그걸로 만들면 되잖아. 그 밖에 잔가지들.
온다! 온다고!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앞에 안 보여, 이거 뭐야?
가주세요, 가주세요.
가주세요, 가주세요.
아!
제나님이 더 맛있어요.
그거 나 아니야, 이 자식아!
오케이, 오케이. 나무 도끼 만들었다!
어딨어, 어딨어?
어디 갔어?
나도 만들래.
어, 검이다, 검. 아싸! 한번 때려보자고.
어?
아!
일로와.
아!
안 돼, 안 돼, 안 때리면 안 돼!
안 돼, 나 죽었어!
야, 앞이 안 보이는데. 뭐야? 야, 나 은신했는데 부시에 숨었다.
어?
나 지금 나무 속에 숨어 나 찾아봐라. <laughs>
쫓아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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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온다.
뭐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무 죄도 없어요. 아무 죄도 없다고요.
과연 아무 죄도 없을까?
그렇지.
나무를 캔 죄 죄송합니다. 환경을 사랑하겠습니다.
왜 착한 나무를 때려요? 그러니까!
본인도 때리고 있잖아!
나는 때려도 돼. 어? 잠깐만요. 나무의 신님 죄송해요.
어떡해요, 저희? 아무 방법도 없는 거예요?
우린 이렇게 나무한테 죽는 거야.
이제 우리끼리 싸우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쟤네부터 잡자. <laughs>
아, 너무 아파요.
아, 이거 봐. 그러니까 왜 막 욕심을 부려가지고 나무를 괴롭혀요.
와, 아니, 로빈님도 괴롭혀서 지금 한 명 태어났어요? 안 태어났어요?
그니까.
저는 하나 괴롭혔는데 나머지는 님들이 다 부화시켰잖아요.
난 잘 모르는데 제나님이 한 거야.
아니, 우리 쪽에 하나밖에 없었잖아.
아니, 나무한테 무슨 짓을 저지른 거야 도대체?
그냥 캐기밖에 안 했어요.
묘목 부숴볼까?
묘목을
웃으면 태어날 것 같은데?
어?
심어야 되는 거 아닐까?
묘목 심어야 된다고?
어? 내 묘목 다 잃어버렸어요.
제나님 묘목 한번 부숴봐요. 한 번에 다다다다 해봐.
오!
야!
아! 이게 뭐야?
야!
살려, 살려줘, 살려, 살려줘.
큰일 났다.
계속 부수면은 당연히 더 화나지.
아, 미안해.
아, 근데 뭐라 해야 될까?
나무들아 미안해.
이게 결과적으로는 멸망해가는 이 세상에 나무가 많아졌어요, 여러분. <laughs>
야, 맞아! 이거 맞는 판단이야?
이거 맞아? 살아있는 나무가 많아지면 그게 무슨 의미야?
살아있는 나무가 많으니까 좋지. 야, 대박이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컨텐츠, 메말라가는 세상에, 아, 야, 메말라가는 세상에 나무를 키우면 어떻게, 아,
살려주세요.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이.
제가 나무를 다 가뒀어요.
가뒀어요?
어?
여기, 여기.
어, 죽였다.
어떻게 했노? 어떻게 했노?
어?
내가 함정 쳤어.
야, 연기가 쫓아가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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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무 온신해, 나무 온신해, 뭐야!
나무가 왜 은신하지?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어떻게 된 일이지? 이거 무슨 일이지?
안 죽어, 나무가!
아, 살려주세요, 나무님.
아!
야.
그러면은 이쯤에서 엔딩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맞냐고! 이거 맞냐!
이게 맞아?
<laughs> 사실 오늘 컨텐츠는 그 메말라가는 사막에 초록초록 나무로 뒤덮는 그런 컨텐츠였어요.
이게 맞냐?
예, 묘목을 심으면 여러분들 나무가 많이 자라서 이렇게 세상이 초록초록해진답니다.
아!
자, 그럼 오늘 <laughs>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
여러분은 나무 부수지 마세요.
이것도 보실래요?